나이가 들수록 흐릿한 시야를 맑게 해주는 음식들. 첫 번째, 당근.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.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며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히 비타민 A는 망막의 로놉신 형성에 필수적이며 야맹증을 예방하고 시력 저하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된 과일입니다. 안토시아닌은 눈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눈의 피로를 줄이며 망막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장시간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한 눈의 피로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시금치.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두 성분은 눈의 망막과 황반에 집중적으로 존재하며 자외선과 같은 해로운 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특히 황반 변성 예방에 효과적이며 시야가 흐려지는 것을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시금치를 비롯한 녹색 잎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면 눈 건강을 유지하고 시력 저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